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공학수학 1권 네, 소개로 먼저 교재의 특징과 그리고 CAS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age 도구 활용하기. Sage 도구는 다양하게 제공이 될 텐데 먼저 Sage 노트북 서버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만든 후에 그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들어가서 자유스럽게 활용하고 또 아웃풋을 구하고 그것들을 publish 하면 됩니다. 또 Sage Math Cloud는 최신 개발 버전인데 여기 이것을 활용하여 마찬가지로 아이디 패스워드를 만들고 그리고 들어가서 그리고 온 세계의 이 Sage 사용자들과 함께 실습한 내용들을 공유하면서 클라우드 컴퓨팅 기능을 새롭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버를 또 이런 도구를 활용하기 위한 명령어들에 대한 참고 자료가 다음과 같이 웹 주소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 주저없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 교재와 관련하여 만들어 놓은 실습실들이 Engineering Math 주소 아래 있으며 본 1장 실습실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은 이 매뉴얼에 있고 그리고 또 연습 문제를 실제로 푼 풀이 과정과 또 관련된 도구들에 관련된 1장에 관련된 솔루션 매뉴얼이 여기 있으며 그리고 또 클라우드 컴퓨팅, Cloud Sage 웹 주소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주소에 들어가셔서 실제로 활용을 해 보시면 다음과 같이 본 연습 문제를 풀기 위한 그 문제와 풀이 과정 그리고 이 풀이 과정을 코딩한 내용들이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유벡터, 주어진 행렬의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구할 때 연립방정식을 푸는 과정이 다음과 같이 소개되어 있으며 그에 대응하는 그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고유값을 구하는 또 고유벡터를 구하는 과정들을 다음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필요시에는 주어진 행렬을 크기를 바꾸거나 또는 숫자를 바꾸어서 그래서 대응하는 행렬의 크기를 3x3 행렬을 4x4, 5x5 행렬로 바꾸거나 성분들을 바꿔서 그에 대응하는 특성 방정식을 구하고 그 특성 방정식을 풀어서 고유값을 구하고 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를 구하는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글자가 다음과 같이 깨지는 경우가 생기면 파이어폭스나 크롬이나 등에 들어가셔서 도구 더보기에서 인코딩을 유니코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자연스럽게 우리말로 된 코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 한글이 깨지지 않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transpose를 구하거나 여기서 행렬들을 예를 들어 이렇게 바꿔주시면, 행렬도 바꿔주시면 그러면 이게 대칭 행렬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행렬의 크기와 성분들을 자유롭게 바꿔서 그에 관련된 실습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즉, 한 연습 문제와 풀이 과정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한다 그러면 그에 관련돼서 짜여진 코드를 이용해서 다른 문제도 그 문제만 바꿔주면 그 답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직접 계산해서 정확한 답을 구할 수가 있도록 만드는 실습실이 위의 주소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두 벡터의 inner product, dot product를 구할 때 벡터 A, B를 다음과 같이 제공하고 inner product를 구하라 하는 명령어를 실행시키면 inner product가 이렇게 구해지는 것입니다. 연습 문제에서 이 벡터가 A, B 벡터가 다른 벡터면 이 벡터의 내용만 바꿔주면 크기와 성분들을 바꿔주고 그 두 벡터의 inner product, 즉 A와 B의 inner product를 구하라 하는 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미분 방정식을 푸는 과정에서 초기값 문제, initial value problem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이 미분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 이 differential equation을 주고 그것을 y에 대해서 풀어라 하면 다음과 같이 답이 구해집니다. 그리고 이에 관련돼서 초기 조건을 제공해 주면 그 초기 조건을 만족하는 솔루션이 다음과 같이 구해집니다. 마찬가지로 연습 문제에서 이 연립방정식, 미분방정식이 바꿔지고 초기 조건이 바꿔지면 여기서 그 식만 바꿔주면 바로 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위에 소개한 그런 그 Sage 도구의 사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에서 제공한 그런 수학 우리 사이버 랩에 어떤 주소에라도 들어가셔서 그 주소에 sign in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그 가입하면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만들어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고 로그인 하시면 그러면 다음과 같이 아이디 다음과 같은 초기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초기 화면에 들어가셔서 공개된 worksheet를 활용해서 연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홈에 들어가서 새 worksheet를 만들어서 그래서 교재에 있는 예제들을 따라가면서 연습하면서 실제로 교재에 주어진 예제 또 연습 문제들을 무리 없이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새 페이지를 만들기, 새 worksheet를 만들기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그때 worksheet에서 이제 이름을 주면 되고요. 이게 크롬이나 파이어웍스에서는 바로 이름을 여기에 주시면 그 이름이 바뀌어져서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는 이름이 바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 그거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크롬이나 파이어폭스와 같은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프 그러고 나서 그 만든 작품을 만든 그 결과물을 공개하기, 즉 공개하기를 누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고 이 worksheet를 공개하겠습니까? 그래서 yes를 누르면 이 페이지가 공개되면서 그 웹 주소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언제라도 그 코드들을 다시 그 웹상에서 보고 또 카피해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공개하는 과정을 권장합니다. 그래서 publish 하면 그 주소에서 publish 한 51번째로 publish한 paper라 그래서 예를 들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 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명령어를 언제나 카피해서 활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역행렬을 구하는 것도 그렇고. 자, 그 다음 Sage 도구 활용하기 섹션 2에서는 기본적인 Sage 명령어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변수를 정의하는 법, 벡터를 정의하는 법, 또 행렬을 정의하는 법, 또 미분방정식을 정의하는 법, 또 벡터의 norm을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내적을 구하는 방법, determinant를 구하는 방법, eigenvalue를 구하는 방법, eigenvector를 구하는 방법, RREF를 구하는 방법 등 이 명령어들을 활용하시면 위에 소개된 그런 교재 내용들을 따라가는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추가로 더 필요한 내용들에 관련된 웹 주소는 이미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미분과 적분과 관련된 1차 도함수를 구하는, 또 편도함수를 구하는, 그리고 적분하는, 이중적분을 하는, 삼중적분을 하는 명령어들, 그래프를 그리는, 매개변수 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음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또 3차원 그래프를 그리는, 그 다음에 contour plot을 그리는, 또 vector field를 그리는 그런 명령어들이 자세히 소개되어 있으니까 교재를 따라가시면서 차근차근히 예제를 보시고 실제 실습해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limit 함수를 주고 그 함수가 x가 a로 접근할 때 limit가 무엇인지를 구해주는, 또 우극한 좌극한을 구해주는, 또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을 구해주는, 연립방정식을 solve하는 명령어, 또 미분방정식을 solve하는 명령어, 라플라스 변환을 구하는, 또 inverse 라플라스 변환을 구하는, 또 시리즈 급수를 구하는, 그리고 또 조건문과 반복문에 대한 명령어들이 다음과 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교재. 자, 그런 교재들을 이용해서 실제로 만들어진 내용들이 웹에 이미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필요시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Engineering Math Sage 디렉토리 안에서 기본적으로 교재에 소개된 내용들이 다 소개되어 있고 그때 한글 글자가 깨져 보이는 경우에는 설정에서 인코딩을 유니코드로 바꿔주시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이렇게 글자가 깨져 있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인코딩에 들어가셔서 그래서 인코딩을 유니코드로 바꿔주시면 바로 바뀌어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어진 행렬의 고유값을 구할 수 있고 고유 벡터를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여기 이 주소에서 보시면 뭐 벡터의 내적을 구하는 거, 또 정사영을 구하는 거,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명령어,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또 연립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첨가 행렬을 구하는 명령어, 주어진 행렬의 RREF를 구하는 명령어, 또 가우스 소거법 또는 가우스 졸단 소거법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을 푸는 명령어, 또 두 행렬의 덧셈, 뺄셈, 곱셈, 또 행렬의 전치 행렬을 구하는, 또 행렬이 역행렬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즉 가역 행렬인지 비가역 행렬인지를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역행렬이 를 직접 구할 수도 있고 등등 하는 명령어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리고 행렬식을 구하는 명령어, 또 수반 행렬을 구하는 명령어들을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1장에서 볼 내용들인데 등등 1장의 내용들은 이 Lab Manual 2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쓰고 있는 Sage 서버에 보태서 클라우드 컴퓨팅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계속 진화시키고 있는 서버가 다음과 같이 cloud.sagemath.com에 있으니 여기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그러면 실제로 Sage Cloud의 사용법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온 세계 사람들과 같이 필요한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몇몇 학생들이 그동안 질문해 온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소개한 math3.skku.ac.kr 서버를 주로 사용하도록 교재에서 제시했는데, 어떤 서버 하나를 사용하다가 그게 busy해서 연산이 늦어지거나, 즉 학생들이 한꺼번에 몇천 명의 학생들이 한 서버를 동시에 사용하게 되면 busy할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 경우에는 구글 검색에서 Sage Published Worksheet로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이미 그 Sage 서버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많은 웹사이트들이 그 결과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서 published 된 하나를 클릭해서 누르시면 거기 우측 상단에 로그인 마크가 있게 됩니다. 그 로그인 마크를 클릭하시고 거기에서 그 화면에 우측 중간에 있는 sign up에 자신의 아이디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면 구글에서 예를 들어 이렇게 보면 Sage Math를 Sage Published 한 내용들이 다음과 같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건 네덜란드에서, 이건 뉴질랜드에서 등등. 예를 들어서 우리하고 시간대가 다른 나라 걸 하나 고르면 우리가 바쁠 때 그 나라 서버는 쉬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로그인을 눌러서 여기 sign up을 하시면 sign up에 이제 자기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집어넣고 그리고 create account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Sage를 사용하는 basic 명령어들을 남이 쓴 것들을 활용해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실제로 설명과 또는 명령어들까지를 복사해서 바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등등. 그리고 또 Sage Cell 서버로 sage.skku.edu edu 들어가시면 아까 복사한 명령어를 누르시고 바로 실행을 하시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명령어가 바로 활용되는 것, 실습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프린트를 3 더하기 4를 하라고 명령을 주면 7이 나올 것이고 print hi를 프린트 하라고 그러면 print hi가 나올 것이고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필요하신 명령어들을 사용하시면 즉 A, B를 정의하고 A, B를 2분의 7로 주고 A를 뭐 1로 주고 A 플러스 B를 구하라 그러면 구한 값을 주게 되고 할 것입니다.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필요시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publish된 파일들을 사용하셔서 그래서 이 Sage Cell 서버나 또는 IDE를 만들고 활용하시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Sage Cell 서버, 저희가 개발한 셀 서버는 로그인이 필요 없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나 타블렛 어디서나 활용할 수 있는 도구이니까 명령 필요한 계산이 필요할 때 또 그림을 그리고 싶을 때는 바로 스마트폰으로 연결하셔서 명령을 주고 그림 그리시면 될 겁니다. 크롬 브라우저나 파이어폭스 등을 이용해서 아이패드에서 물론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언제 어디서라도 세계에 수천 개의 서버가 있으므로 자신이 작업 시간에 잘 돌아가는 서버 한두 개를 사용해서 그래서 이것이 막힐 땐 저걸 쓰고 저거가 좀 늦어질 땐 다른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쓸 수 있는 서버는 온 세계에 수도 없이 많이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히 우리 공학수학에서 사용할 실습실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